야야야, 우리 쳐다본다. 응, 응. 예,
저기요. 네, 제가 아까부터 이렇게 쭉 지켜봤는데 제 그 가슴
가슴 저요? 네, 왜요?
그게 아니고요. 가슴 안 하실 거면은 제가 해도 될까요? 감사합니다. 아, 나도 좀 보조가 필요할 것 같은데.
그럼 제가 이렇게 좀 도와드릴까요?
제가 도와드릴게요.
제가 보조 전문. 아니, 아니, 가슴은 제가 좀 도와드릴게요.
아, 예, 제가, 네.
좀 부탁 좀 드릴게요.
제가 잡아드릴게요. 잡아드릴게요.
네.
네, 내, 내려보세요. 자,
자,
이게 무게 때문에 이 손목 시큰시큰하죠?
네네. 아니, 손목은 잘 모르겠고 뭐가 시큰시큰한데요.
아래 내려서 올리면 또 다른 근육도 발달하거든요.
자, 이거를. 오, 맛있다.
맛있어요?
허벅지에 너무 힘들어갔어요.
예, 예, 예.
허벅지.
예.
헬스하는 남자들은 건전하다며. 저거 헬스하는 거야 지금. 아, 저게 무슨 헬스야, 섹스지.